오늘 여러분들이 들으신 내용은 새로운 정보가 됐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새로운 발견을 했을 거라고 믿는데요. 처음에 제가 의심스러웠던 부분이기도 하고 다른 분들도 많이 얘기하시는 건데요. 만약 이 모든 게 진실이라면 왜 내가 아는 의사는 이걸 모르냐는 거죠. 합법적인 사실이라면 알법도 할 텐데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요, 우선 의사들이 의대를 졸업하고 나서 받는 연장 교육은 거의다가 제약회사들의 지원을 받아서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린 영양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의사들은 별 효과 없는 주장을 하는 영양 보충식품에 대해서 대부분 부정적인 편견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건 분자 구조가 안정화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즉, 특허받은 조합물로 효과가 오래 지속된다는 걸 뜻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영양 회사들은 어떤 것도 안정화시키지 않습니다. 우수 품질 제조 공정도 지키지 않고요. 다른 회사들을 환하게 하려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쪽에서 불만을 갖고 있죠. 왜냐하면 저희가 영양 약제 회사들에 대한 정부 차원의 규제를 건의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각 회사가 품질 제조 공정을 준수해서 어떤 매장에서 어떤 제품을 사더라도 병 속에 들어있는 알약 하나 하나에 동일한 성분이 들어있다는 걸또각 병에 동일한 함량이 들어가 있다는 걸알수 있. 말이죠. 의사들한테 영양 보충식품에 대해 물어보면 많은 경우에 무시당하지 않습니까? 영양산업의 어두운 그늘에 방치되어 있었죠. 공감들 아시죠? 의사들이 무시하는 또 다른 이유를 들자면 의사 자신이 모르는 것에 대해서 환자를 위험에 빠지게 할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간을 내어 체크하기보다, 왜냐하면 사실 그럴 시간도 없으니까요. 그 성분이 약물과 부작용을 일으킬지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먹어도 된다고 해서 모험을 하기보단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에, 책임을 회피해야 되니까요. 환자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자신도 환자도 보호할 수 있다는 생각하에 이 부분은 무시해버립니다. 책임을 떠안지 않기 위해서죠. 어떤 분들은 저한테 묻습니다. 제가 아는 의사한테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네, 문제될 거 없죠. 그럼 제가 말하기를 의사한테 어떻게 말을 꺼낼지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말해보세요. 선생님, 글리코 영양소에 대해서 아시는 게 있나요? 아니면 글리코 영양소에 대해 경험해보신 적 있습니까? 그 의사가 글리코 영양소에 대해 아무것도 아는 게 없고 또 아무것도 경험이 없다면은 그의 의견이 중요할까요 아니죠 이 분야에서는요 수년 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당 생물학이나 당질학이라고 불리는 분야에 대한 논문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영양학이 아닌 과학 분야에서요. 그것도 당 과학 분야에서요. 몇 가지를 말씀드려보죠. 과학계에서는 새롭게 발표되고 있는 논문의 숫자를 여기에 정리를 해봤는데요. 글라이코프로틴, 즉당 단백질이라는 단어를 처음 사용한 논문이 발표된 건 1950년이었습니다. 1950년, 1970년대에는 당 생물학에 관련된 논문이 500개 발표되었습니다. 글리코 영양소가 아닌 생물학에 관해서였죠. 1970년대에는 500개의 논문, 1980년대에서는 1,500개의 논문이 발표됐고, 1990년대에서는 4,000개로 증가했습니다. 500, 1,500, 4,000개. 그럼 2000년대에는요? 2만개나 발표됐습니다. 폭발적인 증가 아닙니까? 1998년, 액타 에나토미카라는 저명한 해부학지는 3월 호에당 생물학 연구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뤘습니다. 지금 얘기한 글리코 영양소가 아니라 좀 전에 설명드린 생물학적 기능에 대해서였습니다. 전체 기사 중에서 발표됐던 한 가지 문장을 보면, 글라이코실레이션 없이는 생명도 없다. 아주 엄청난 얘기죠. 그게 무슨 뜻일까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세포 표면의 탄수화물 구조물과 단백질이 결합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살수 없다는 겁니다. 정말 강력한 표현이죠. 그뿐 아니라 2000년도 사이언스지 3월호에도 역시 표지 제목으로 당 생물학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어디를 보더라도 눈에 띄는 기사들이죠 그리고 2003년 2월엔 미국의 유명한 메사추세츠 공과대학인 MIT에서 발간하는 학회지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다룬 기사를 표지에 대서특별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10대 신기술들 그게 뭔지 여러분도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꽤 인상적인 문구죠. 세상을 변화시킬 열 가지 신기술이라뇨. 당 생물학에 관한 연구, 인체의 글리코펌, 당형에 관한 연구, 단백질 줄기와 거기에 붙은 당 탄수화물에 관한 연구가 바로 그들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10대 신기술 중에 하나인 거죠. 왜일까요? 뭔가 엄청난 게 있기 때문이겠죠. 현재 모든 주요 제약회사들이 앞다퉈 이 탄수화물들을 합성시키는데 혈안이 돼 있는 걸 아십니까? 즉 대량 생산해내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다이아몬드처럼 다양한 면이 있어서 서로 다른 모양과 크기가 있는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이게 고난도의 기술인 거죠. 미국엔 미국 의사연합회가 있습니다. 유럽엔 왕립의학연구소가 있는데 거기에는 면역학을 담당하는 부서에서 당 생물학만을 연구하는 분과가 따로 있습니다. 그들은 글리코 영양소가 우리 인체에 어떤 작용을 하는가에 대해